따란!
저도 이제 처음 병원에 갔었거든요.
음,
거기서 이제 탈모는 전혀 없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그 얇아진 머리카락이 보인다
음,
그렇지.
음,
가늘게 보인다.
라고만 말했어요. 그래서 약을 먹을지 말지 본인이 그냥 판단해라.
음,
근데 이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싶으면은 난 먹는 걸 추천하겠다.
음,
음,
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얇아지는 건 당연한 거고 그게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건데 유지를 할 거면은 먹는 걸 추천하겠다라고 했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근데 그것만 들었는데도 이게 약이 약의 부작용인가 할 정도로 속이 안 좋았어요.
먹어야겠다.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순간
음,
가늘어졌다란 그 말.
그 말만 듣고.
어,
음. 아, 너무 세게
아,
어,
생각했네.
진짜?
그래서 이게 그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게 사람이 충격을 받으면 갑자기 막 화장실 뛰어가서 헛구역질 하는 거 있죠.
음.
그 헛구역질 할 느낌이 하루 종일 갔거든요.
어.
뭐야, 머리에 굉장히 임팩트가 있네.
아, 형이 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 정도로 원래 스트레스 잘 안 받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 말을 듣고 아 나는 괜찮다 이거 뭐, 뭐 유지된다 이런 거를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해도 이게 몸 이게 어느 순간 한두 시간 또 일하다 보면 까먹을 때 있잖아요.
그렇지.
음,
근데 몸이 기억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일주일 가더라고요.
음, 음,
아, 형 꽤 오래 갔네?
어, 생각보다.
아, 근데 이게 그게 이거는 못 겪, 안 겪어보면은 이게 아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이게 안 된다니까.
음,
나도 처음에 그런 마인드였는데 실제로 딱 듣는 순간 갑자기 아 이게 약이 부작용인가?
음.
근데 위장에 전혀 상관없다 했는데 왜 이렇지? 이 정도로 가다가 근데 이제 그래서 막 약은 이제 그때는 또 하나 먹고 막 이랬죠.
약 안 먹었다며.
아, 아, 아.
처음 막 받자마자 먹었거든요. 그 스트레스 받으니까 바로 바로 가서 바로 먹었는데 그래서 그러다가 그것 때문에 처음에 먹을까 말까 이 고민도 생각
음.
되게 많이 했구나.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일,
근데 사십, 오십 대까지 유지할 거면 먹어라 하면은 거의 다 먹을 것 같은데?
응, 응.
음, 저도 거의 다 먹을
음,
음.
것 같아요.
나도.
그래서
어, 그렇죠.
뭐 부작용도 없고 그냥 성호르몬만 강퇴.
근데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딱 지나고 나니까 그게 싹 사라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려 진짜 이제 몸 자체도 내려놓은 것 같아요.
내려놓으면, 그렇지.
그냥 신경 안 쓰는 거죠.
음. 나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요즘 좀 덜하긴 해, 형이
추천합니다.
음, 어, 가볼래,
어,
얘기 같은 거.
나.
아까의 그 마인드로 그냥 살아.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얘기하면서 바뀔
아, 근데 웃긴데,
어.
수도 있는 거죠.
그 마인드로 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음.
뭔가, 어, 합리적이야.
어,
어, 그러면,
너도 굉장히 합리적이었어.
아니 아니 근데 별 그런 무리 없이 유지만 한다고 하면은
음, 근데,
음,
음, 다 먹지 않을까?
굳이 음
굳이 왜? 음.
음. 부작용도 없고, 위에도 좋은 것도 아니고.
아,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니지. 있을 수, 어, 어, 어.
그러니까 재수 없는 사람들은 있대요.
음, 그래, 뭔데?
그러니까 성령 감퇴, 성령 감퇴.
그러니까 더 빠진데? 성형
어.
아,
감퇴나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가장
난 필요해.
삐.
어, 나는 이마가 좀 넓은 편인데, 잘 보면 여기가 좀 들어가 있어.
그게 진짜 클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이건 군대 때에도 그랬고, 지금도 계속 그랬어. 근데 미용실만 가면은, 어, M자형, M형 탈모네요.
음, 음, 음.
이러길래. 네, 하고 말아. 이 십 년 그대로거든. 안 파지거든요?
그냥
근데 이게 그 몰라, 솔직히.
음.
그러니까 아주 일 년마다 뭐 한두 가닥씩
약간 아주 미세하게 사라져요.
아, 그럴 수 있지.
조금씩 그럴 수 있어.
아,
어.
음.
그래서 라인이 자연스럽게 똑같이 이게
음. 음, 음. 어.
어,
약간 변해.
천천히 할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막
어,
<laughs>
정수리까지, 야.
어.
고속도로야, 야.
맞아.
<laughs> 그런 건 알지.
원래 원래
음.
그러니까 어, 맞아.
탈모가 진짜 천천히 나오 남성형이.
어, 맞아.
음.
그러니까 오십 대까지 이십 년이 지나야 이제 벗겨지고 막 이러니까.
응.
아 진짜? 근데 내 친구는 확 나오던데.
난 가보겠어.
근데 그런 친구들은 천부적, 아니 그러니까 천부적이래. <laughs> 선천, 어, 어.
선청적. 아니면 가족력이 있다든지.
그러니까 나 나도 여기 M자 쪽에 점만 없었으면은 나도 별 생각을 안 했을 거야.
난, 음. 아, 근데 여기 점 있어요?
어, 나는 여기 이쪽에 점이 있는데 여기 점이 있는데 이게 원래 가려져 있었단 말이야.
음. 음, 있네, 있네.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이거 보여.
음. 근데 탈모가 아니라며.
그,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씩 M자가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쌤은 그 의사 쌤은 내가 여기가 가려져 있었는지 모르잖아. 나 처음 날 처음 본 거니까.
음, 음,
그래서 걱정이 되면 먹어도 된다 해서 난 먹은 거지. 음.
음. 다음 주에 한번 가봐야겠다, 진짜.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네, 제가 이런 이런 말을 혁경이랑 밥 먹으면서 똑같이 해줬거든요.
음.
그 다음날 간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야.
가지마. 혁경은
형, 형 나랑 가서 만약에 형 약간 어?
바로 실천하지. 바로.
탈모 초기 증상이라고 하잖아?
음.
형 약 한 하루에 세 알씩 먹을 것
바로 먹을, 바로 먹을 걸.
바로 먹을 거야?
같아, 형은.
어.
<laughs> 바로 먹을 걸.
어? 그냥 왜, 왜 먹어야 된다고 맨날, 어?
형은 세
어.
어, 나 약 안 챙겼다. 집 가야겠다.
그래!
<laughs>
둘이 사람한테 오늘 약 안 먹었어 하고 형
맞아, 맞아.
아니 진짜
맞아.
집 가서 먹을 거잖아.
무조건인데?
아니지, 아니지.
형이 제일 걱정 많이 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내가 한번 당해봤지만 생각보다 걱정을 많이 안 하더라고 내가.
아니 그때는 나이가 어리고 하니까. 근데 지금은
그래. 지금 만약에 지금
아,
<laughs>
솔직히 가봐.
지금 지금도 그 정도야.
나랑 손잡고 딱 갔어. 그러니까 아, 이쪽 분은 정상인데 좀 그런 게 보이시네요.
그럼 조금만 더 있다 올게요. So cool. 인정?
이 형은 약간 말뿐인 사람이야.
아, 말뿐인 사람이라 어, 믿질 않아 나는.
막상 가면은 뭐라고요?
저 형 말 안 믿어 나는.
뭐라고요?
그럼 약을 먹는 게 좋을까요?
하면서 그러면서 나중에 우리가 형 안 먹는다면서요? 그러니까 의사 쌤이 먹으래 이러면서 얘기할 거잖아. 맞지 맞죠 지금.
삐.
그냥 무조건 피부과 가야 돼.
아니.
근데 피부과도 나는 좀 전문적인데 그냥
다녀봐야 돼.
음,
음, 탈모 전문.
그냥 이식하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는 곳.
음,
일반 피, 여, 비, 일반적인 피부과 말고.
음,
삐.
저는 회사 동기만 해도 한 여섯 명? 그리고 친구 한 명은 이천십사 년부터 먹었거든요.
약 먹는 사람이?
음,
오래 먹었다.
그러니까 스물네 살부터 먹은 거죠.
음.
먹었는데 이번에 아들 낳았어요.
음.
완벽.
어, 이건 부작용도 없다는 소린데?
그렇지. 그러니까 케바케라는 거지.
그리고 그, 치, 그 친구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아예 중앙대 교수한테 가서 저한테 다 설명해 주더라고요.
사람마다. 와우.
유전을 검, 유전 검사하는 게 있대요. 돈 한 오십만 원인가 내고.
음,
와, 그래서 확, 확인하고 그 유전자가 있는 걸 확인하고 그다음에 주사 맞는 것까지 하고 가지고 지금은 저는 제가 봤을 때 전혀 모르겠어요.
유전. 음, 어.
근데 본인은 느낀다 하더라고요. 많이 빠지는 날, 안 빠지는 날. 막 많이 빠지는 것 같으면은 가서 주사 몇 방 맞고 약, 약은 계속 먹고 있고.
안 빠진 날. 어. 주사까지 맞아?
너무 심하다.
근데 확실히 효과 있다 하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부작용 막 없었냐 물어보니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거 안 했어도 안 빠지지 않았어?
나 아들 낳았잖아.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자연스러워.
자, 우리가 만약에 다 바뀌어졌다. 날라갔어, 머리가. 어디 형, M자든, 이게 고속도로든, 뭐 이렇게 날개만 펄럭이든 날라갔어.
어.
자, 나는 민머리를 할 거냐, 가발을 쓸 거냐.
질문. 나이대는 딱 지금 나이대? 사십 대야 오십 대야?
그래야겠지? 지금 나이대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나이대?
어.
와, 진짜 고민 엄청 되겠다.
나 일단 밀어볼. 나는 일단 밀어볼 것 같아.
난 가발합니다.
형 가발.
어. 머리를 심을 수 없으면 난 그냥 가방을, 가발을 할래.
아, 심는 거 없지, 그냥.
어, 그러면 그냥 가발을 할래.
무조건 가발.
어, 어.
저도 가발합니다. 요즘 가발이 잘 나와서.
잘 나와. 진짜 잘 나와.
요즘 똑똑똑똑 하면 안 떨어져요.
어, 맞아.
이렇게 흔들어도.
맞아.
저는 밀고 문신합니다.
<laughs>
전 밀고 문신합니다 바로.
오.
아, 문신도 가능해?
그러니까 문신하면은 이게 일부러 민 것처럼 보여.
아,
실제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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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해요.
요새 깜빡이 문신 따다다닥 하면은 그냥 자기가 나머지 남 부분만 밀어주면은 진짜 본인이 민 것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우리 면도하고 여기
면도한
아, 어,
약간 부분 보이는
느낌처럼.
어, 어, 어,
그러니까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그 연예인들 보면 홍석천 같이 완전 살색처럼 안
어, 어,
어.
되고 머리가 있는 것처럼 이제 보여요.
어, 아, 약간 현석이 전천후네. 질문 딱 하면 다 해결책에 따다다다 다 있네.
따다다닥.
얼마나 많이 생각했는데 나는 아 여기는 그러면은 한번 인스타로 찾아볼까 이래서 막 두피 문신.
<laughs> 그러니까. 아, 근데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아유 정말 좀 힘들다.
어, 밀고 문신하고 그러다가 그냥 가발 쓰고 싶으면 그냥 써도 되는
괜찮지? 어, 어.
어, 맞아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발모제를 발라도 안 나나 보네.
이런 애들이지.
저 안 나요.
음.
이거 지금 육 개월 기른 걸걸요?
아예 안 나요. 이거?
얼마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괜찮아.
여기만 나요.
거기가 짙어지잖아. 병원 가면 돼.
에?
아,
예, 아니 근데 갑자기 갑자기 서른 살
갑자기 내 수염이 나기 시작한다. 그럼 이제
그렇네.
서른 살 됐는데 여기
그렇네.
그때
그렇네.
다 올라온다 이제.
아, 맞네.
아, 오케이.
와, 근데 그럴 수도 있겠네.
맞네, 맞아.
<laughs>
저는 좋은 진단 방법이 있네요.
그럼, 그럼, 그럼.
아, 맞네.
아 그거 탈모 진단에 나와.
아, 최고네.
그러니까 탈모 진단법 중에 하나.
그러니까 탈모 보면
뽑아본다. 어 뽑아본다. 그 다음에 <laughs> 몸 상태를 본다.
여기가 슬슬 온대.
어 여기랑
여기 가슴털 가슴털.
아, 넌 뭐,
난 진짜 털도 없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굵어지거나 잘 자라거나 하기 시작하면은 전조 증상으로 보면 된다라고.
찌찌 저리
음.
시험 그 자기 자가 진단법 이렇게 뭐 잡아보
혁기 형 매, 매일 레이저 해가지고 모를 텐데.
저 수염 제거 중입니다.
괜찮아, 여기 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런 거 아니야.
이건 근데, 어?
다 약을 나는 뭐
다 통, 다
먹는다.
먹는다.
먹겠다.
통일됐네.
어, 어.
어. 그리고
근데 형은 이제 의사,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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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사가
먹어야
추천,
먹어도 되고,
된다.
추천, 추천.
의사가 추천한,
추천하면 안 먹어.
오.
근데 먹어야 된다면 먹는다?
오.
추천하면 먹어야 된다. 이제 드셔야 됩니다 하면 바로 먹어.
진짜 저 이거 장담하는데 추천하면 무조건 먹습니다. 이거.
아, 먹게 돼.
아,
진짜 먹게 돼.
<laughs> 진짜
아니 아니 추천하면 안 먹어.
진짜 먹게 돼.
무조건 먹습니다.
추천은 안 먹어.
예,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빠밤. 오늘 혁규 생일이었습니다.
생일 축하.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멋있어. 자, 그러면 촬영하기 전에 오늘 기쁜 날을 맞이하여, 자, 자, 하나, 둘, 셋, 넷.
별로 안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 다시. 자, 오늘 기쁜 날을 맞이하여 <laughs> 기쁜 날을 맞이하여 절대 넘어갈 수 없다.
그냥 넘어갑시다.
혁규가 숨기고
저 빨개.
아, 저.
숨겼지만, 아, 저거. 네, 오늘 기쁜 날을 맞이하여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빠밤.
생일 축하. <laughs> 그래서 오늘 아주 기쁜 날이었어요. 오늘 아주 기쁜 날. 여기
아주 기쁜 날은 <laughs> 아니죠.
아, 그러니까 기쁜 날이 뭐냐고요.
탄생 기념일.
네.
생일이지.
네, 나이 먹는 날이죠.
짜자잔,
혁규 형이.
네.
짜자잔, 짜자잔.
한 살 더 나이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